행복마을학교에서 행복을 드립니다. 코로나 함께 극복해요. 안녕하세요. 행복마을학교 생활용 온리폼 강사 임희정입니다. 오늘은 저와 행복꾸러미 현미팥 찜질팩 만들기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찜질팩 만들기는 현미와 팥을 넣을 수 있는 안감과 그 안감을 감싸줄 수 있는 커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바느질 행복꾸러미를 다 완성하시면 이렇게 커버 그리고 곡물을 담을 수 있는 안감 주머니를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. 매듭 지어진 실을 들고 저는 한 7mm에서 8mm 정도 되는 실이 꼬이시지 않으려면 한번 넘길 때마다 끝부분을 살짝씩 잡아주시고 정리해 주시면 좋습니다. 한번 실이 왔고요. 다시 이 바늘이 갈 때는 여기 끝까지 들어가지 않고요. 반만 들어갈 거예요. 제가 한번 왔던 간격의 반만, 한번 넘어왔던 간격의 반만 지금 다시 들어갑니다. 들어갔다가 처음 나왔던 간격, 처음 했던 7mm에서 8mm 정도. 더 촘촘하게 하시면 좋지만 너무 힘드실 수 있어서 7mm에서 8mm 정도 간격으로 가주시면 되고요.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건 반 박음질입니다. 그리고 다시 여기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반. 끝까지 바느질을 다 하셨나요? 니은자로 끝까지 다 마무리가 되시면 이제 실을 매듭 지어주세요. 매듭 짓는 법 보여드리면 두세 마디 정도 실끝을 감아서 당겨서 매듭을 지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 잘라도 되고요. 아니면 반대쪽으로 한 땀 정도 더 간 다음에 매듭을 잘라주세요. 이렇게 하면 저희 기본 틀 완성했고요. 이제 안쪽이고요. 여기가 겉쪽이라고 말씀드렸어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뒤집으실 거예요. 뒤집으실 때 모서리 부분은 한번 접고 이렇게 깔끔하게 접어서 자, 사이사이 막는 구멍을 위해 사이사이에 저희 이렇게 세 줄을 홈질하기로 했죠. 자, 홈질은 촘촘하게 한 번에 여러 땀을 하셔도 좋거든요. 홈질은 올라와서 다시 여기 박았던 선 안으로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. 다시 선에서 시작하시고요. 다시 이렇게 나온 다음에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바느질 재미있으셨을까요? 다음번에 더 즐거운, 더 재미있는, 더 멋진 바느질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생활용 바느질 강사 임희정이었습니다.